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바깥 활동하기 참 불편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마스크 챙기셨다면 내일은 우산이 필요합니다. 올해 마지막 날인 내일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새벽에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서해안과 제주도는 금요일까지 이어지면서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도 산간에는 최고 사십 센티미터의 폭설이 예상되고요. 호남 서해안에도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또 충청과 경북 북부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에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특히 서해안과 충청 내륙을 중심으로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이 도, 광주 일 도, 대구 영 도, 강릉도 영 도로 시작을 하겠고요. 눈이나 비가 그친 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이 일 도, 광주 오 도, 대구 사 도로 오늘보다 오 도에서 팔 도나 낮겠습니다. 새해 첫날 서울에서는 일곱 시 사십칠 분에 해가 뜹니다. 아침에 해돋이 구경 가신다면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는데요. 모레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면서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고요. 주말 내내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